너무 엠지한 거예요. 그 매 순간을. 안녕하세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 하면서 아프리칸 친구와 네덜란드 여행을 갔다가 손절한 썰을 <laughs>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핀란드 교환학생 경험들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가 핀란드 관련 컨텐츠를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거 되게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아, 물론 제 기준, 제 기준. <laughs> 그래서 사실 그때 되게 썰들이 많거든요. 그 해외 생활하면서 되게 재밌었던 썰들이 많아서 그걸 이제 차근차근 보따리 푸는 것 마냥 풀어보겠습니다. 좌우간 바야흐로 작년 이맘때쯤 핀란드 교환학생을 하던 시기였어요. 이제 저는 교양처럼 약간 음, 핀란드 음악 수업, 약간 음악 교육 수업 이런 거를 벼-, 들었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프랑스, 프랑스 어떤 여자애랑 같이 수업을 들어가지고 프랑스 친구랑 그 프랑스 친구의 베스트 프렌드였던 모로코 친구랑 저랑 제 친구, 한국인 친구랑 이게 넷이서 수업 끝나고 학식을 먹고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애들이 어, 뭐 교환학생 기간 동안 어디 여행 어디 갈 데 있냐 해가지고 저는 네덜란드에 혼자 여행을 갈 생각이었거든요. 어, 나 네덜란드 갈 생각 중? 이렇게 말했는데 애들이 어, 나도 여행 네덜란드 가고 싶은데 나도 갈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laughs> 그렇구나 했어요. 왜냐면은 전 애초에 혼자 여행하는 걸 좋아하고 그렇게 막 스케줄 맞추는 것도 힘들잖아요. 막 여러 명에서. 그 친구들하고 이제 알게 되면서 평소에 잘 지냈어요. 막 수업 끝나고 밥 먹고 학교 막 라운지나 이런 데서 만나면은 같이 앉아서 대화도 하고 캐주얼하게 그냥 잘 지냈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여행 가기 한 일주일 전? 네덜란드 제가 여행 가기 한 일주일 전쯤에 그 모로코 친구가 연락이 온 거예요. 너 네덜란드 여행 계획 중이었잖아. 나도 같이 가도 돼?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럼 같이 가자. 뭐 너, 나는 이미 다 날짜를 다 픽스해놓은 상태라서 너가 그때 되면 같이 가자. 어, 나 돼. 그래서 같이 가. 해서 콜? 이렇게 막 걔랑 엄청 제가 막 베스트 프렌드 이런 건 아니었지만 사람이 그냥 괜찮아 보였고 잘 지내가지고 그냥 저도 수락했어요. 그냥 오케이, 같이 가자. 근데 파국의 시작이었음. 그땐 몰랐어요. 같이 가기로 했으니까 여행을 이제 일정을 짜려고 너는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걔가 아, 나는 그냥 본인은 뭐 쇼핑도 좋고 계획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것도 좋고 갤러리 보는 것도 좋고 그러니까 미술관도 좋고 그냥 카페도 좋고 그냥 다 좋다는 거예요. 당연히 저도 그럼 좋죠. 저도 그렇게 막 뭐 아홉 시에 일어나가지고 버스를 타가지고 뭐 어디를 가가지고 뭐 이걸 해야 되고 뭐 저걸 해야 되고 막 이런 스타일 아니고 좀 큰 틀만 잡아놓고 그 안에서 좀 움직이면서 여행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야, 얘도 그런 스타일인가 보다. 잘 맞겠다. 우리 잘 맞겠다. 그러면은 내가 가고 싶은 곳들을 브리핑 할게. 했더니 걔가 막 어, sure, 막 it's up to you, wherever you want, 막 나영, everything is okay, everything is so good, 막 nice, nice 막 이래요. 저도 아, 뭔가 잘 맞을 것 같다. <clears throat> 희망적으로 저희는 여행을 떠났습니다. 암스테르담에 도착을 했어. 막 배고파 죽겠어. 근데 얘가 갑자기 자기 라마단 시작이래요. 응? 아니 그러면은 여행을 왜 온 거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기서 잠깐. 라마단은 그 무슬림에 있는 하나의 한 달, 일 년에 한 번 있는 의식 같은 건데 해가 떠 있을 때는 밥을 먹으면 안 돼요. 밥, 밥도 먹으면 안 되고 물도 먹으면 안 되고 해가 졌을 때만 취식 가능. 그리고 전 제 주변에도 무슬림인 친구가 있고 무슬림인 사람이 있고 해서 그런 걸 전혀 뭐 존중을 안 한다거나 뭐 무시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여행인데 라마단을 하면은 밤에만 돌아다닐 것도 아니고 낮에 아무것도 못 먹는데 그럼 어떻게 돌아다닐 거야? 에너지가 없으니까 힘들잖아요. 저는 아니 그럼 너는 왜 날짜를 왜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걔가 생리 예정일이었다. 그래서 생리가 터질 줄 알고 이 날짜를 잡은 거고 생리에 터지면은 라마단이 면제다 이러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염두하고 여행 날짜를 잡은 거죠. 근데 생리가 안 터진 거지. 뭐 마음처럼 그게 되나? 마음처럼 몸이 터지, 뭐 마음처럼 몸이 뭐 되나? 근데 저는 이런 사정을 몰랐어요. 거, 그 아이의 사정을. 그래서 살짝 당황했지만 뭐 오케이. 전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니까 그냥 뭐 저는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는 사람이라서 편의점 같은 곳에 가가지고 그냥 샌드위치랑 빵 같은 거 조금 사가지고 그걸로 끼니를 때웠어요. 근데 이제 고생길 시작이. 첫날부터 막 여행을 하면서 계속 영상통화를 하는 거예요. 에어팟을 계속 꽂고 영상통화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 매 순간을. 진짜 매 순간. 숙소에 이제 체크인을 하고 뭐 짐 놔두고 이제 뭐 버스 타러 가고 뭐 이런 그 모든 매 순간을 에어팟을 꽂고 부모님과 영상통화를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랑. 그래서 뭐 계속 통화를 하니까 조금 잉스럽긴 했지만 아니 이게 뭐 남자친구나 그냥 다른 친구도 아니고 부모님이랑 통화를 하는 거니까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내가 뭐 부모님이랑 통화한다는데 뭐 끊어 이렇게 하기도 뭐하고. 그렇구나. 얜 참 통화를 많이 <laughs> 하는구나. 근데 이게 계속 통화를 아, 진짜 안 끊어요. 그래서 저는 한 번은 막 부모님한테 옆에 이렇게 고개 빼꼼 해가지고 Hi 이러면서 막 같이 여행 왔다 이러면서 인사도 했음. 아, 마치 제가 무슨 가족 여행에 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laughs> 버추얼 가족 여행? 이건 좀 아닌데? 그 친구한테 대놓고 너는 왜 이렇게 통화를 오래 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여행 첫날이고 일주일을 망칠 순 없으니까. 어, 너는 부모님하고 참 통화를 오래 한다. <laughs> 그랬더니 걔가 엄마 아빠랑 친해서 그래 이지랄. 아 진짜 다시 생각해도 어이없어. 나는 뭐 가정 파탄 났나? 나는 뭐 엄마 아빠랑 사이 안 좋아가지고 전화 통화 안 하나? 그게 아니라 이게 상도덕이 있잖아요. 그래 오케이 하고 이제 넘어갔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해가 졌어요. 이제 해가 이제 해가 졌으니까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자기는 고기를 먹고 싶대요. 저도 고기 뭐 좋아하죠. 저는 음식 가리는 거 없거든요. 그래서 그래? 나도 고기 좋아. 근데 그냥 고기가 아니고 할랄 고기를 먹어야 된대요. 할랄 스타일 고기. 아니 근데 그거는 저도 알고 있었어요. 예상했어요. 무슬림은 할랄 스타일 고기를 먹으니까 그냥 일반 고기는 또 거의 금지되어 있단 말이에요. 약간 예상은 한 건데 저도 저 이태원에서 할랄 푸드 자주 가거든요. 할랄 좋아해요. 그러다 결국 이제 할랄 스타일 고, 고기를 파는 뭔가 좀 레스토랑은 아니고 그냥 일반 그 이태원에서도 파는 똑같은 할랄 스타일 식당을 암스테르담 그냥 로컬 식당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를 갔어요. 저도 뭐 냠냠하고 잘 먹었어요. 근데 웃긴 건 이 상황에서도 계속 부모님하고 통화하고 있었다는 거. 계속 영상통화 중이었다는 거. 체념을 함. 그래, 난 내 갈 길을 간다. 너는 너 갈 길을 가라. 같이 있지만 동상이몽. 그 다음날에도 다음날에도 이제 일정을 시작을 하는데 아 자기는 핀란드에 있으면 거기는 할랄 스타일 할랄 푸드를 잘 안 팔아서 강제로 이제 고기를 못 먹고 있었다. 강제로 자기가 비건을 하는 중이었어서 좀 힘들다. 그래서 오늘도 할랄 고기를 먹어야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 어디 가고 싶은데? 하, 솔직히 음 싶다가도 그냥 이 상황이 좀 웃긴 거예요. <laughs> 뭔가 빡치지만 즐길만 하다? 그런 느낌? 모로코 식당에 가재요. 암스테르담에 있는 모로코 식당에 가재요. 자기가 그 모로코 음식 너무 먹고 싶었대요. 그래, 뭔가 빡치지만 즐길만 하다 싶어서 그래 내가 또 언제 모로코 음식을 먹어보겠냐. 이거 우리나라에도 잘 안 파는 것 같은데 암스테르담이라고 꼭 네덜란드 음식을 먹거나 뭐 그럴 필요 없잖아요. 모로코 식당? 오케이 하고 갔어요. 근데 음식은 다 괜찮았어요. 음식 되게 맛있었어요. 한국 스타일 음식하고도 되게 다르진 않고 되게 괜찮았어요. 그래서 잘 먹고 근데 여기서 <laughs> 또 웃긴 거, 이 자식이 이제 영통 안 함. 영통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밥 먹는 내내 유튜브를 틀어놓고 계속 유튜브만 보는 거예요.
영상통화 아니면 유튜브 아니면 틱톡. 진짜 너무 엠지한 거예요. 근데 이미 저는 영상통화부터 이제 체념을 해가지고 그래 유튜브? 그래 갈 때까지 가라 그냥. 이 자식은 나랑 여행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다. 그냥 자기의 인생을 즐기려고 하는 건데 그냥 저는 그냥 낀 거임. 혼자 가기는 좀 그래서 약간 그런 걸 이미 느꼈어요. 여튼 밥 다 먹고 결제를 하려니까 갑자기 그 식당, 그 모로코 식당은 현금만 받는데요. 저는 카드밖에 안 썼거든요. 현금 환전 막 안 하고 그냥 카드만 썼단 말이에요. 카드 결제 안 되고 현금 뽑아오라고 직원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 직원분은 좀 착하셨어. 약간 현금만 가능합니다. 뽑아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저 에이티엠이 어디 있는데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그럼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해가지고 직원분이 저 에이티엠 같이 한 오 분 정도 걸어서 <laughs> 에이티엠 돈 뽑는 거 옆에서 지켜보셨어요. 그래서 돈 내고 이제 나왔어. 이제 어딜 가도 얘가 라마단이니까 밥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하니까 애가 힘들어가지고 제대로 구경도 잘 못하고 좀 지, 진짜 힘들어서 막 진이 다 빠져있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제가 어 그럼 숙소 가서 쉬어라. 솔직히 저도 라마단 힘들 거 알아요. 힘들 것 같아요, 당연히. 저도 저, 저, 저 낮 동안 아무것도 물도 못 먹고 하면 저, 저 미칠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이해가 되니까 숙소 가서 쉬어라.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계속 막 저는 뮤지엄 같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음 이러면서 구경하고 있는데 걔는 벤치에 가가지고 혼자 이러고 있으니까 이러고 있거나 아니면 그냥 부모님이랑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틱톡을 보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보거나. 그래서 결국 제가 이 서로에게 뭔가 일주일 동안 여행이 별로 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 건 좀 그러니까 <laughs> 아 나 진짜 저는 다른 데 구경하고 싶은 데가 또 있으니까 나는 거길 갈 테니까 너도 하고 싶은 거 해라. 너도 힘들면 쉬고 그냥 숙소를 가던가 그냥 그렇게 각자 하고 이제 저녁에 너 밥 먹을 수 있을 때쯤 이제 해 지면 암스테르담 역에, 역에서 만나자 이렇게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걔도 오케이 했어요. 저희가 살짝 안 맞는다는 걸 자기도 좀 느꼈겠죠. 그래서 이거는 모두를 위해, 우리 둘을 위해서 따로 다니자. 걔도 오케이 알겠어. 그냥 각자 구경했어요. 저는 그 순간을 정말 즐겼습니다. 혼자 다니는 거 너무 행복하고 내가 가고 싶은 데 가가지고 편하게 전시도 보고 카페 가고 싶었던 카페 가서 음료 먹고 잔디밭 앉아가지고 그냥 음악 듣고 이러면서 저 혼자 그냥 진짜 여유를 만끽했어요. 그러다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 거의 뭐 마피아임. 이제 밤이 돼서 또 그 친구를 만났어요. 저녁이니까 걔도 뭐 먹어도 되니까 같이 젤라또 먹으러 가자 해가지고 젤라또 맛집에 가는 중이었어요. 근데 그 암스테르담 네덜란드 거리가 되게 예뻐서 거리거리가 되게 포토 스팟인 거예요. 근데 걔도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뭐 여기 되게 예쁘다 하면서 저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사진 찍는 것도 자신 있거든요. 느조스로 내가 건져주겠다. 걔를 진짜 열심히 찍었어요. 근데 <laughs> 이 추구미가 다른 거예요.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아 너랑 나랑 우리가 좀 스타일이 다르다. 사진 스타일이 좀 다르다. 그래서 내가 뭔데? 이랬더니 자기네들은 좀 되게 사진이 엄청 선명해야 되고 좀 fancy해야 된대요. 그 느낌 저 뭔지 알아요. 약간 그 서양 애들 스타일, 서양 그 인스타 스타, 스타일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근데 걔는 아프리칸인데도 다 트렌드가 다 비슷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음 오케이, 파악 완료 했는데 걔가 이제 아, 자기가 그래도 팁을 알려주겠대요. 막 그렇게 찍는 잘 찍는 팁을. 일단 아이폰 그 라이브를 끄고 찍어야 돼요. 그래야지 화면이 안 뭉개지고, 그 다음에 카메라 렌즈 빡빡 닦아라. 빡빡 닦아서 찍어, 찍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요구사항이 있는 걸 제가 알겠다 하고 그거에 맞춰서 다 찍어줬고, 연사로 막 찍으면서 야, 오른쪽으로만 좀, 좀 더 가봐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좀 더 웃어봐 이러면서 되게 막 밝기 조절해주고 막 하면서 열심히 찍었어요. 그래서 걔가 되게 만족해하는 거예요. 어, 너무 고맙다. 이거 진짜 완전 이거 인스타그램에 올려야겠다 막 이래요. 근데 정작 인스타그램 잘 하지도 않던데. 암튼 그래서 저도 어 그럼 나도 좀 찍어주라 해가지고 제 추구미를 또 제가 말해줬죠. 내추럴한 사진 좋아한다. 좀 이렇게 너무 각 잡고 찍고 이런 거 별로 좀 부자연스러워서 나는 싫고 좀 자연스럽게 찍어줬으면 좋겠어. 걔가 아 오케이 오케이 파악 완 파악 완료 해가지고 막 찍어줬어요. 근데 그 찍어준, 저는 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걔는 막 갑자기 저 찍어주는 순간 막 딴 데 보는 거예요. 찍어주면서 막 대충 찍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사진에 목숨 건 스타일은 아니지만 이거 좀 진짜 상도덕이 없다. 좀 그렇다. 사진 봤는데 그냥 나쁘지 않아서 그냥 오케이 하고 이제 끝. 그리고 다음날, 이날도 이제 저는 혼자 다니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딱 마침 한국인 친구인데 이제 독일에 사는 친구가 그 독일에 있는 대학 동료들이랑 암스테르담에 여행을 왔다는 거예요. Oh yes. 이참에 그냥 이 친구들 만나고 그냥 이 친구들하고 놀아야겠다. 친구랑 그 친구의 친구들이 와가지고 얘네 좀 만날게 이러고 이제 각자 놀았어요. 그리고 또 다음날 암스테르담에서 로테르담으로 하루 당일치기 일정을 잡았었거든요. 이거는 그 친구가 약간 강력, 강력하게 이모분이, 가족분이 사신대요. 그래서 그분들도 좀 오랜만에 만날 겸 로테르담은 좀 들려서 구경하자 해서 저도 로테르담에 뭐 거기도 멋있는 거 많고 하니까 같이 가자 해서 이제 기차 타고 넘어갔어요. 이모분이었나? 아무튼 가족분이 역 앞에 저희를 데리러 오신 거예요. 그 자녀분이랑 되게 애기였거든요. 한 다섯 살? 여섯 살 정도 되는 애기였던 것 같은데 그 배웅해주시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 고마워가지고 가족분이랑 그 친구랑 저랑 걸어가는데 이게 영어가 아니라 아랍어로 대화를 하니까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친구도 약간 이제 가족을 만나서 신이 났는지 계속 저한테 뭐 통역을 해준다던가 그 대, 그런 게 하나도 없어서 저는 그냥 그 대화에 낄 수가 없는 느낌인 거예요. 그 아랍어로 계속 대화를 하니까. 음, 뭐지, 난 또 여기서 이렇게 빠져주는 게 맞는 타이밍인가? <laughs> 불청객인 느낌? 어, 저도 혼자 다니면 되니까 어디 딴 데 구경 좀 할게 이러고 또 빠졌어요. 걔가 한 저녁 때쯤 되니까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나 이모네 집으로 올래?
와라 와라. 내가 우리가 생선 요리해줄게 이러는 거예요. 주소를 보내줘서 봤더니 주소가 <laughs> 무슨 개먼 거예요. 버스 타고 막 가야 돼. 아니 그럴 바에는 그냥 안 가지. 암스테르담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상태라 좀 가기가 애매해서 나 여기서 혼자 그냥 구경하다 갈게. 기차 타기 전에 역 앞에서 만나자 밤에. 그래. 근데 약간 좀 뚱했던 것 같아. 그렇게 일주일은 지나가고 그런 당황스러운 여행도 이렇게 끝이 나고 <laughs> 헬싱키 공항에 도착을 해서 그 저희가 사는 동네로 또 이제 넘어가야 되는 차례였는데 걔 갑자기 나는 또 새로운 여행이 있어 <laughs> 이러는 거예요. 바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니 근데 저는 여행 또 잡혀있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게 공항 도착하자마자 또 새로운 여행을 떠난 건지 몰라가지고 여행해서 즐겁고 뭐 동네 가서 보자 이런 거 없이 그냥 둘 다 약간 서로 마음에 안 들었어. 음 그래 enjoy 잘 가시게. <laughs> 이제 바로 저희 동네로 왔습니다. 여행을 복귀를 하는데 진짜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순간들이. 아, 이 친구와의 인연은 그냥 끊는 게 맞겠다. <laughs> 여행에서 좀 좋았으면 계속 연인, 이, 아, 연인, 연인이란다. 인연을 이어갈 수도 있었던 건데 이게 너무 최악이어가지고 집에 누워가지고 바로 인스타 차단했습니다. <laughs> 또 뒤에 얘기가 있긴 해요. 그 뒤로 교환학생 동안 여행을 다 혼자 했거든요. 원래도 혼자를 좋아하는데 이, 이 에피소드 이후로 아, 난 진짜 안 되겠다. 그냥 내가 내 돈 주고 다니는데 힘들어도 혼자 힘들지 같이 힘들 필요 전혀 없다? 이런 생각이 너무 확고해져가지고 저 화장 하는 게 진짜 없어서 Get ready with me 할 것도 없거든요. 거의 오 분 컷인데. 근데 이렇게 떠들면서 하니까 재밌기는 하네요. 완성! 오, 조명 쏘니까 좀 달라 보여. 아닌가? 아닌가? 근데 고데기는 안 해요. 저 귀찮아가지고.